안녕하세요. 중국어 알려주는 예린입니다. 오늘은 배틀그라운드에서 꼭 필요한 중국어 필수 용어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배틀그라운드 게임 영상이랑 인터뷰 영상 먼저 보시고 난 뒤에 중국어 표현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게임 영상과 인터뷰 영상이 보기 싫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표시해둔 시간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게임 영상 보시죠.
你好 이래.
你是哪里人？
对呀，你好，我是韩国人.
韩国人.
어디 가냐고 어떻게 얘기해?
你怎么会说中文呢？
뭐라는 거야?
너 왜 중국어 할 수 있니?
不知道. 이게 뭐라 그래?
你不要，你不要，
아, 니, 니가 하라 이런 거 같은데? 여기가 뭐지, 여기?
저리.
直接干起来吗？
지금 뭐하냐?
哇，这里好多人呐！
여기 사람 많대.
뭐라는 거야? 아, 사람 많대?
어, 그 다음에
지금 얘도 지금 집중해야 되거든. 집중하라야?
응, 지종.
集中集中.
快跑啊！好多人在追我呀！
오씨, 깜짝이야. I'm behind you. No one's here, no one's here. 싸우는 것 같은데. 아, 총을 달라고를 못하겠네. 총을 달라고 뭐라고 해야 돼? Gun, gun please. Gun please.
왜 무응답이야, 쟤?
총 주기 싫은가 봐. 어, 너 진짜 안 나오네. 잠깐만. 이런, 야, 이거는 좀 심하다. 오케이, 총 다 나왔다. 어, car, car is here. Yellow car, yellow car.
야, 얘 너 무시하는 듯.
따로 게임 하나요? 어, 어떻게 하면 얘가 나한테 오탄을 줄 수 있을까? 나 오탄이 필요한데. 차 타고 가면 나오겠지. 빰빰빰빰. 사배율. 어, 잠깐만, 사배율 뭐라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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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치. 저기다 노란색 피면 저기다 찍어줬어야지. 나 노란색 때문에 헷갈렸잖아. 어, sorry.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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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오이야.
Sorry, sorry.
오야, 오야, 조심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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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부셨나?
아, 누구 있나 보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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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Why, why?
약간 위험한 거 즐기는 애 아니야?
Go! 어? Hey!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소리가 안 들리니까 지금 있는지 몰랐어. 아. Help me, help me, please.
어. Wait, wait, wait. He's coming, he's coming, he's coming, he's coming, he's coming.
뭐야, 뭐야, 뭐야?
아! 아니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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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저 잡았어, 무조건 잡았어. 야, 이걸 못 잡냐. 아.
네, 자기소개 간단히.
야, 중국어도 못하고 <laughs> 배그도 못하고 하는 정훈이에요.
어, 아시아 서버에서 중국인들을 얼마나 많이 만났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네. Chinese요?
네.
Maybe two million 정도?
그럼 중국인들 만났을 때 대화가 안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가장 답답했을 때가 언젠지.
아, 안 되죠. 답답했을 때, 싸울 때, 다른 팀이랑 싸울 때, 막, 막, 방향이 어딘지 모르니까 나는 여기 싸우고 있는데 쟤네들은 저기 보고 있고, 일로 보라고 해도 안 보고, 그리고 뭐라, 아, 사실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싸울 때 어떤 게 답답했죠? 네.
진짜 모르겠어요. 진짜 모르겠어요. 오케이.
꼭 알고 싶은 중국어 단어 있나요? 배그에서 사용하는?
아, 있죠, 있죠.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해드렸던 거, 막 구급상자
에이알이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오 탄, 배율, 진통제, 드링크,
이런 단어, 아이템 단어 알아야 싸울 만하고, 그리고 또
저기다, 어디 있다, 얼로 가자, 절로 가자 이런 거 다 알아야 돼요.
네,
그래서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중, 그쵸.
중국인들한테요? 다신 보지 말자.
<laughs> 아니야.
아, 아니에요?
네, 게임과 인터뷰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제가 진짜 기계치의 깨말못인 사람인데 이 컨텐츠를 위해서 정말 몇 박 며칠을 연구를 했어요. 네, 우선 이 영상과 인터뷰에 참여해준 정훈이에게 고맙다는 말 전하고요. 본격적으로 배틀그라운드 중국어 박살내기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알려드릴 표현은요. 게임을 딱 시작했을 때 제일 처음 들은 단어가 그 핑이라는 단어였어요. 핑은 중국어로 标标 标라고 하고요. 나는 我, 너는 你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너가 핑 찍어 라고 말하고 싶으시면 你标,你标 라고 하시면 되고, 내가 핑 찍을게 라고 말씀하시고 싶으면 我标,我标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게임을 하면서 알아차린 게 막 follow me, follow me 막 이런 말을 엄청나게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첫 번째 게임에서 만난 중국분은 아예 영어를 못하시는 분이라서 이거를 꼭 중국어로 알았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이리와를 중국어로 알려드릴 건데, 이리와는 过来, 过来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많이 들은 단어가 살려줘 라는 단어였는데요. 살려줘는 중국어로 救我,救我 라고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뭐뭐 필요하니? 라는 문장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뭐 이거를 문법적으로 다 지켜서 얘기를 하면 좋겠지만 뭐 게임할 때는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그냥 아이템 이름 뒤에 需要吗,需要吗,需要吗,需要吗,需要吗,需要吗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배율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이, 사, 팔, 십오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는二, 사는 사, 팔은八, 십오는 십오, 십오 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한국어와 굉장히 비슷하니까 쉽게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배율은 뒤에 倍镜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倍镜, 이 배율이라고 말씀하시려면 이倍镜, 사 배율이라고 말씀하시려면 사倍镜, 팔 배율이라고 말씀하실 거면 팔倍镜, 네, 십오 배율은 십오倍镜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다음 알려드릴 단어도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요. 车, 车. 가장 많이 쓰는 말이 야, 차, 차 좀 찾아봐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럴 때 把车找一下,把车找一下. 네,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车找一下,车找一下 라고 해도 뭐 어떻게 말해도 다 알아는 들으실 것 같아요. 车라는 단어만 알고 계시면 되겠죠. 다음은 총이라는 단어를 알려드릴 건데요. 총이 종류가 너무 많아서 다 알려드리기에는 기억을 못 하실 것 같아서 그냥 온갖 총을 다 지칭할 수 있는 단어로 枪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너 총 있니? 有没有枪?有没有枪?有没有枪? 이라고 하시면 어, 너 총 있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있을 때는 有, 없을 때는 没有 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요. 적이라는 단어인데요. 적은 敌人,敌人 이라고 하고요. 야, 적 있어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는 有敌人,有敌人,有敌人,有敌人,有敌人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단어인데요. 바로 레벨입니다. 네, 레벨은 일, 이, 삼 레벨이 있잖아요. 일 레벨은 이级, 이 레벨은 이级, 삼 레벨은 삼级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级, 이级, 삼级. 네, 그 뒤에 붙는 단어들이 세 개가 있죠. 방탄조끼는 防弹背心, 防弹背心. 그럼 일 급 방탄조끼는 一级防弹背心이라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 앞에 방탄이 너무 길잖아요. 그거를 기억 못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一级背心이라고 해도 중국 분들이 충분히 알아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헬멧을 알려드릴 거예요. 헬멧은 头盔,头盔라고 하시면 되고, 이 레벨 헬멧은 二级头盔,二级头盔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단어는요. 가방을 알려드릴 거예요. 가방은 背包,背包라고 하시면 되고, 만약에 삼 급 가방이 필요하시다 하시면 三级背包,三级背包라고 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렇게 배틀그라운드에서 꼭 필요한 중국어 용어들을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좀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영상을 한 두세 번 정도 보시면 이 단어를 간단한 것들은 좀 기억을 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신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